네.
자, 좀 강하게 잘라라. 어떻게 자르는 게 강하게 자르는 겁니까?
맞죠?
다시 키우세요.
아이고, 아까워. <laughs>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아, 엄청 강하게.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이고.
자, 엄청 강하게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건 올해 엄청나게 커요.
아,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그냥 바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 물기가 마르기 전에 요소 두 좀 확 뿌려버리세요.
잘해놔야지 수령이 좋다.
아, 여기 한 푸시 들어갔어.
그 잘해야지 바람이
요소.
퇴비 한 푸시.
없잖아.
퇴비하고 요소는 달라요.
알았어.
요소는 바로 즉각적인 효과가
그 다음에, 요건 1년차.
내려가지도 않더라고.
뭐 자르든가 그러든가.
그러니까
나와요. 딴소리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가가지고 전쟁하라 하면 앞에 뻥 서가지고 어떻게. <laughs> 자, 얘는요, 제가 좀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말랑 까진 품종입니다. 그래가지고 2년차부터 막 열려요. 2년차부터. 2년차에 열매 보셨어요, 회장님?
예.
2년차에.
예, 작년에
올해 4년차인데 뭐. 자, 이제 이런 경우는 너무 잘 열리기 때문에 아낄 거 없어요. 아낄 거 없어. 그리고 요 공간도 좀 뭐 괜찮으니까. 요런 경우는요, 저기 버건디락 하면 수세가 센 나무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결과지 이런 식으로 하라라고 제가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품종을 알고 전정을 해야 되거든요. 얘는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골치 아픈 품종이에요. 그래서 이럴 경우는 가지수도 좀 줄여주고 복잡한 수관을 이런 식으로 정리해줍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몇 센치? 몇 센치?
짧게.
60cm. 바깥쪽 유행합니다.
짧게.
바깥쪽 유행합니다.
더 짧게.
회장님 키가 작아가지고 짧게 자르라는 거야.
자, 요거는 제가 코랄 샴페인은 단중가지라 그랬죠. 그죠? 단가지 위주로 키워도 돼요. 15cm 이하로.
15cm 정도 안쪽에 들어가는 경우는
특히 내부에 들어.
근데 막상 나무 보면 저 선택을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 잘라봐야 돼요. 전들 뭐 처음부터 알았겠어요. 자꾸 잘라보니까 나무가 어떻게 움직인다는 걸 이제 알아버린 거죠. 그런 거는 짧게 아낄 필요 없어요. 원체 열매가 잘 들어와요.
그걸 어떻게 알아? 안 따봤는데.
안 타봤는데.
예, 얘는 낙과도 별로 없어요. 다른 품종에 비해서 낙과도 별로 없어요.
짧게. 짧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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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더.
아니 그래도 50은 잡아줘야 돼. 요 정도면.
그 이하로 하면 뭐 문제는 있어요? 이하로 하면?
아니, 장단점 많이 나와.
자, 보세요. 보세요. 여기가 잘린 자리잖아요. 자, 밑에 보세요. 다글다글다글. 여기가 잘린 자리예요. 잘 보세요. 항상 연차지, 잘랐던 자리 밑에 꽃눈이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가지가 많이 붙어요. 자, 여기 보세요.
예. 여기는 없는 이유는 여기가 안 잘렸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여기 잘렸기 때문에 얘들이 튀어나온 거죠. 얘는 그리고 나이가 좀 더 있어요. 여기서 잘렸죠. 그러니까 얘들이 튀어나온 거거든요. 잘렸기 때문에 얘들이 튀어나왔던 거고, 내년대 보십시오. 확연할 정도로 여기에 꽃눈이 많이 들어와요.
내가
항상 연차지 아래에서. 그래서 50cm, 60cm마다. 자, 수세가 좋은 나무는요, 1년에 여기 2m까지 자라버려요. 그럼 내비둬버리면, 이런 꽃눈이 어디에 올까요?
짧게 자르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밑에 다 오니까 짧게 자르면 그 밑으로 다 오잖아요.
2m 자란 바로 밑에서 오는 거예요. 그까지는 어떻게 될까요? 꽃눈이 말라요.
그래서 짧게 자르는 길게 자르고.
없어요. 그러면은 좀 짧게 가요.
이어서 자르면은 여기 이제 많이 걸리니까, 많이 달리니까.
아이고, 내년도에 가면 이게 또 60평짜리 저 천장에 괜찮아.
그래서 자르면 이렇게 많이
그니까 했잖아요.
길게 자르면 이거 내년에 딱 그 다음에 이만큼 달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안 그래?
어떤 사람들은, 자꾸 이 얘기하면 나중에 제 강사를 못 받아가요.
그거 어떻게 해?
네가 강의했냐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
사다리는 올려.
제가 말을 많이 해야지.
더 짧게.
자,
나무 고기 다 크면 더 빠져 올라가잖아.
자, 그러면요, 잘 봐요. 자, 봄에 50cm라고 잘랐다고 쳐요.
예, 커요.
봄에. 그러면 또 5월 달에, 5월 말에 또 50cm 자랄 거 아닙니까?
굵기가 예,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 1년에 아무리 못 잘라도 1m가 자라는 거예요.
1m.
1년에. 자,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올라갈 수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밑에를 다 자르는 거.
요 가지 같으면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그럼 여기를 잘라버립니다. 여기를 잘라서 얘를 다시 키워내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달아먹다가 너무 또 길어져가지고 관리하기가 힘들어지면 또 여기 아래쪽을
잘라서.
아, 단계별로 또 올라가요.
잘라서 또 얘를 키워내는 거예요. 결과지도 마찬가지예요. 잘 보세요. 여기를 잘랐어.
이거는.
자, 여기까지 또 나가겠죠?
음, 음,
또 여기까지 나가겠죠? 그럼 안쪽이 복잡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럼 어디에서 또 시작하는 거예요?
맞죠.
제일 아래쪽 면에서 또 잘라서 이런 식으로 시작해가지고 계속 갱신시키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모든 과수가 그래요. 체리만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자르는 거 잎이 나고 난 뒤에 잘라도 상관은 없잖아, 그죠?
수세가 셀 때, 수세가 아주 셀 때.
예, 예. 예, 나고도 잘라도.
네. 근데 막 외국에 보니까 꽃이 하얗게 피어 있는데 그때 전쟁하더라고. 조금, 이거는 조금, 막 아낄 필요 없어요. 원체 꽃눈이 잘 들어오니까, 얘는. 그 외국은, 뭐, 자금량이 많으면 좀 늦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자, 여기는 잘랐는데 반발을 하지 않았어. 그렇죠? 여기가 연차 부위예요. 잘랐는데 이것처럼 튀어나온 게 없어. 그럼 어떻게? 한 번 더 자르는 거예요. 한 번 더 잘라가지고 반발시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요, 위에, 잠깐만.
저건 뭐 다시 밑에 잘라도
이것 좀
눈이 적당한 게 없어서 그래요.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컸잖아요.
네. 네.
그럼 이게 이만큼 크면은 나중에 다음 차에 여기 많이 달릴 거 아니에요.
여기 눈 있잖아요.
아니, 이걸 길게 달리면 더 많이 달리는 게 좋을 게 안 돼?
여기 눈 있는데도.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가 눈 다시 이제 요 잘라가지고 나온 거잖아요. 여기가 눈이 있으니까 한번 이쯤에서 자르면
아니, 더 길게 자르자. 그럼 많이 달리잖아.
두 분 언쟁은
반발을 안 2년 후에, 2년 후에.
둘이서 알아서 하고. 자, 보세요. 그러면, 이게 쭉 자라게 냅둬버리고 여기를 잘랐다고 쳐요.
예.
그러면 이런 과지가 여기만 온다는 말입니다.
예.
여기만. 그럼 요 부위는 뭐예요? 텅 비잖아요. 그러면서 뭐하러 키만 높입니까?
아니, 이제 이거는 가지가 많으니까 가지가 없을 적에는 여기 이만큼 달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만큼 길면 체리가 이만큼 달릴 거 아니냐, 이 뜻이야.
그러니까,
아니, 단가지가 안 나오잖아.
조금 굵지 않나? 예?
단가지, 이렇게처럼 단가지가 나와 있다는 거예요.
단가지도 나, 나와야지.
안 나왔잖아, 단가지.
단가지 나오는 게 더 이기다.
그렇지.
열매는 커서 달리니까.
지금 봐, 이것도 안 나왔잖아. 이것도 안 나왔잖아.
이거 따는 거보다 단가지 나와서 따는 게 더 이기다, 이
이런 게 많이 나와야 된다.
응.
뜻이지.
그러니까, 요 단가지와, 자, 열매의 품질이 어느 게 더 뛰어나냐, 이 말입니다. 열매의 품질이. 자, 여기 보세요. 꽃눈의 종류는 이와 같은, 아니면 안 보이노 말하려고 해요. 자, 이와 같은 화속이 있고, 그죠?
예.
여러 개 붙은 화속이 있고, 요런 과지가 있어요.
예.
과지가. 그러면, 어디서 열리는 열매의 품질이 좋으냐? 과지에서 열리는 품질이 좋아요.
아니, 굵기는 이게 굵지 않아요?
열매 크기가 안 그래요.
예.
여기서 열리는 특히 요 기부에서 열리는 열매가 당도도 높고 더 크고 빨리 익어요.
여기서 달린 게
자, 이 화속은요, 이 화속은 꽃눈이 2개가 되고 4개가 되고 8개가 되는데 3년이 넘어가면, 이 꽃눈이 3년이 넘어가면은 열매의 크기가 작아져요.
없어져.
그리고 인삼의 뇌두처럼 자꾸 길어져요. 인삼의 뇌두처럼 길어지는데 품질은 떨어져요. 자, 그럴 때 화속이 품질이 떨어지니까 요걸 단과지로 만드는 방법이 어떤 방법일까 했어요. 요걸 단과지로 만드는 방법.
꽃눈을
운동을 딱 빠져.
그렇죠. 꽃눈을 따버리고 잎눈 하나만 남겨두면 얘가 튀어나와요.
와,
야, 도로 두 개가.
그래서 수업을 잘 들으셔요.
뾰족한 게
예.
자, 얘도 보세요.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죠? 논스톱으로.
우리는 저기 하고
이걸 그대로 두면 요런 꽃눈이 여기에 붙는다니까, 이쪽에.
호라.
여기는 텅 비고. 아시겠죠? 그래서 요런 많은 꽃눈들이 여기 오게 하기 위해서 50에서 60cm를 끊어줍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 잘려가지고 여기 연차지로 자랐는 거잖아요.
네.
근데 요 주위에는 지금 요는 안 나왔단 말이에요.
안 나왔어요.
눈이 안 튀어나와서.
네.
그러면은 아까 전에 잘라 밑에 잘랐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럴 경우에는 그럼 어디 잘라요?
아니.
여기 눈이 있는데?
자, 그거는 상관없어요. 위를 잘라도 되고 아래 잘라도 상관없어요.
예.
그거는.
근데 우를 자르면
이거 같은 경우에 밑에를 잘랐잖아요.
상관없어요.
여기에서는 나오니까.
그거는 그거는 뭐 아래건 위건 길이를
거기서 반가지가 나오는
아, 예.
봐가면서 그게 상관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아, 요것도 내가 짧게 잘랐는데 안 나온 거야.
안 나와요.
그러면 요걸 짧게 잘라주면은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거야.
좀 안 나왔나요? 안 나왔나요? 요것도 안 나올 경우에는 한 뭐 요것도 한 50에서 60 정도.
네. 하나님.
그거는 아래를 자르나 위를 자르나 큰 차이는 없어요.
아, 제 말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면서 가지가 이렇게
그러면은 세상 만사 내대로 되는 거 없는데 여기 와서라도 내 마음대로 해야지. 안 그래요? <laughs> 여기 와가지고 막 이렇게 짜증도 내고 그냥 이놈의 인간 하면서 이렇게 못 잘라고.
저렇게 일자로 이렇게 피라 그랬잖아.
자, 교차지는 두지 마세요.
피면서
잘라요.
바람이 불면서 계속 부딪히면은 결국은 상처를 입어서 세균 감염이 일어납니다.
부딪히.
교차지는 일찌감치 제거해 주는 게 좋죠. 자꾸 짧게 짧게 하니까 나도 짧아지네.
또 짧게.
짧게.
네, 이 정도면은, 글쎄, 자, 요런 경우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그거 어떻게
요런 경우.
이거 잘하고.
요런 경우. 이게 아까 어떤 대표님 말씀드린 강구 1호가 자꾸 못 인다 그랬죠. 이게 자꾸 모이거든요. 아주 강하게 모이거든. 근데 이 정도 벌렸다라는 말은, 아, 진짜 이게 어지간히 당기셨다는 말이에요.
공백이.
이렇게 해주시면, 근데 얘는 한꺼번에 세게 당겨버리면, 여기가 수피가 벌어지면서 트면서 세균 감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당겨줘요. 좀 세심하게. 이런 경우는 워낙 잘 들어오니까 어떻게? 바깥쪽 가지를 남기고 이런 식으로. 자를 때는 항상 어떻게? 바짝, 바짝.
바투.
올해 2kg에서 3kg. 2kg에서 3kg.
내일 게 이겠네. 50만 원짜리네, 이 안으로. 내일 게 이겠어.
조금 보수적으로 얘기했어요. 그리고 조금 이런 거 확실하게 제거해 주세요. 이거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좀 오염이 됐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오염이 안 됐는데 썩어 들어가고. 네, 요거 유인. 올해 우리 대표님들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유인입니다. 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아까 제가 성함 코랄샴페인 6년차입니다. 제 농장에서 유일하게 이 한 줄 전체로 심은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버건디 펄하고 같이 한 줄 전체로 심은 품종입니다. 조금 전에 눈밭에서 보셨던 것은 4년차 KGB 수형으로 만든 거죠. 이게 사실 코랄 샴페인이 직립성이 강해서 그 영상처럼, 조금 전 영상처럼 KGB로 만들기로 쉽지는 않습니다. 저는 요게 이제 직립성이 강하다는 사실을 알고 그 대신 이제 약간 세웠죠. 예. 개심형과, 그죠? 개심형보다는 좀 더 세웠습니다. KGB는 내경이 있는데 조금 내경을 그만큼 벌리지는 못했어요. 대신 이제 2m 간격으로 심었죠. 2m 간격으로. 대신 이제 키는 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개심형 스타일입니다. 워낙에 잘 열리고 해서 그리고 열매도 균일하고 또 요렇게 또 키워서, 그러니까 품종의 특성을 알면 어떻게 키워야 될지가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튼 지금 이제 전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전정을 하려고 하는데 되도록이면 일자로 나가고 과지는 중과지, 단 중과지 위주로, 그러니까 15cm 이하로 과지는 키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물론 바깥쪽으로 향하는 과지는 좀 길게 놔둬도 됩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난 과지는요, 좀 길게 놔둬도 상관없습니다. 뭐 해를 가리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요 나무들을, 그러니까 주지가 영구지가 되겠죠. 주지는 영구지가 될 테고, 결과지를 갱신하는 형태입니다. 개심형이 그렇죠.
KGB는 주지를 갱신하는 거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일조가 부족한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렵다 그랬죠. KGB 수행이. 그래서 이게 6년 차거든요. 6년 차. 제가 전정을 마치고 요 코랄샴페인 전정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6년차 코랄샴페인 일단 전정은 마쳤습니다. 그 주지가 영구지라 그랬죠. 그래서 옆에 곁에 붙은 결과지를 단가지 위주로, 즉 15cm 내외로, 긴 거는 잘랐고요. 그리고 또 저 위쪽은 너무 높은 곳은 또 주지를 낮췄고요. 그리고 이제 또 간혹 이와 같이 병든 주지는 여기 있었죠. 병든 주지는 또 여기 새로 나온 젊은 주지로 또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병들게 되면, 이제 원래 여기 있던 곳이죠. 여기 있던 곳인데 병들게 되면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미리 이렇게 신초를 발생시킵니다. 참 희한하죠. 참 자연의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지도 갱신을 했고요. 또 몇 개가 더 보입니다. 앞으로도 갱신해야 될 게. 그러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결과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지도 이렇게 만약 이렇게 병든 이런 결과지, 병든 결과지는 이렇게 잘라내고 또 새로 나오는 요 결과지로 다시 키우면 됩니다. 네. 전정을 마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과지를 주지에 붙은 과지들을 남기고, 너무 긴 과지, 그럼 이제 바깥쪽으로 나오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아주 힘차게 나오는 또 주지는요, 나중에 이것도 갱신지를 쓸 수가 있어요. 얘의 갱신지를 쓸 수 있거든요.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를 잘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를 키우게 되면 또 새로운 이렇게 주지로 키울 수 있겠죠. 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세요. 얘는 너무 두꺼워요. 주지가 너무 두껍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지금 이 강한 주지를 지금 자르면 안 되겠죠. 지금 잘라버리면은 나머지 가지들이 더 두꺼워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올 6월에 수확을 하고 여기를 자를 겁니다. 여기를 잘라버리고 요 얇은, 그죠? 새로 나온 주지로 대체하면 되겠죠. 어려운 일이 전혀 아닙니다. 주지도 갱신하고 결과지도 또 갱신을 하고.
요거는 뭐 개심형 KGB라기보다는 개심형에 가깝겠죠. 그래서 요 개심형에 대한 궁금한 점, 이런 점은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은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4년차 그 KGB 수형으로 키운 코랄 샴페인하고 또 이렇게 개심형 스타일로 키운 코랄 샴페인 6년차를 보셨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